네, 자, 뭐 여러 가지로 좀 샘플을 보여줬을 때 좀 이래저래 말도 많았던 모가도르인데, 예, 자, 일단 뭐 그니까 막 스킨 뭐랄까 뭐 일러스트 자체는 문제는 없는데, 그러니까 라투디 퀄리티가 얼마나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, 사실.
任務完了。
예.
指揮官、いつ任務をこなしたの？
좀 뭐 위험해 보이긴 하는데, 뭐 어디? 뭔가? 이쪽 손인가 보네.
指揮官、定期 診療の時間だよ。
아, 이게 원래 <laughs> 이런 애 아니었잖아. <laughs>
<laughs> モガドールにじっくりたっぷり体を見させて。
이쪽 손인가 본데?
お注射したいの に指 揮官の服が邪魔。
장갑? 장갑 어디 장갑 말하는 거야?
袖をめくればいいって？ええ、モガドール、腕に注射するって言った？言ってないよね。というわけで、上も下も。 <laughs>
여기서 아, 뭐야? 아, 이거 뭔데? 아, 이게 뭐야 이거? <laughs> 근데 얘는 왜 움직이는데? 왜 이렇게 얘는 왜 이렇게 꼼지락거려? 뭔데 이게? 아, 이거 씨 마우스로 하려니까 힘드네. 야, 이거, 아, 이거 저번에 그거잖아, 그거. 저번에 <laughs> 그거잖아. 그 뭐지? 수영복 할 때 그 뭐지? 뭐냐, 그 천 뒤집어 씌운 거 그거 비슷한 거 아니야? 이게 사슬이 그거고, 그다음에 전구? 전구는 뭐야? 아, 껐다 켰다 하는 거야? 아, 전구 껐다 켰다 하는 거. 그 마스크도 썼다 벗었다. 어, 그러네. 예. 이건 뭐야? 아, 얘는 뭐 나올 때마다 맨날 이러냐?
요거는 요거뿐인가? 뭐 요렇고 이거 뭐 이거 하면 아 하트 누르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고. 요거 말고 또 뭐 있어? 여기 있네. 여기 역시 이거 딱 느낌이 딱 이거 누르라는 느낌이었어. 1번, 2번, 3번 이거 뭐야? 자세? <laughs> 참 여러 가지로. 자, 이게 다시 이거 다시 터치하면 원래대로 돌아오고. 예. 뭐 이런 이게 그러니까 이게 세 개의 자세가 있는 거네. 세 개의 자세가. 예. 이런 식으로 자세가 예, 2번 여기 2번 써 있네. 여기에. 야, 이거 뭐냐? 저거 봉투에 여기 써 있네요. 여기에. 이거 뭐 별로 다른 거 없지 않아? 자세별로 뭐가 다 있구나. 아, 이거 자세별 이거 불 끄고 키는 거 아니야? 이거는 뭔데 이건? 예. 아, 표정? 예. 네, 이거 표정 4개. 예. 그리고 불 껐다 켰다 하는 거 이거 마스크잖아. 근데 마스크 쓰면은 뭐 표정 뭐 보지도 못하겠다, 야. 이건 불 껐다 켰다 하는 거. 요건 요거고. 네, 요거 뭐 이게 세 개의 자세가 있고 세 개의 자세마다 이제 표정 변화나 뭐 이런 것도 다 있는 거네. 요건 요거고. 요것도 있어?
審 判廷では、癒しの秘跡ってものがあるんだよ。
요건 없네.
血を抜いたり、妙な軟 膏を塗ったり、なんて。
그러니까 요거 터치하고 요거 하고. 예. 뭐 이런데
モガドールはもっと普通な方法で癒すから。
뭐 잘 만들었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아, 뭐야 이거? 아, 에? 이건 뭐야? 아, 이게 자세마다 또 뭔가 또 다르게 있네요. 이게. 이건 뭐야? 아, 그런 거야? 그럼 2번도 뭐가 다른 게 또 있나? 3번은 뭐 별거 없었잖아. 여기도 뭐 여기까지는 뭐 별거 없네요. 예. 네, 뭐 요렇고, 예.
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뭐 틀리면은, 그러니까 이게, 그러니까 내가 어디쯤에서 이게 되냐에 따라 얘가 뭐가 달라지나 보네. 이게 내가 이게 뭐 체력인 것 같은데 이게 점점 줄어드는 거 아니야. 그지? 아, 근데 이거는 이게 내가 마우스로 하는 건데 마우스로 할 때 너무 불편하다 이거는. 이게 터치로 해야 편한 거 아니야? 이거 지금 다 틀린 거잖아 이게. 내가. 아, 그냥 다 틀리면 이렇게 되는 거고. 어. 아, 이게 내가 아까 그 피벗 같은 거에서 이게, 그러니까 이게 막 그 뭐냐, 내가 막 이거를 다 맞출 필요는 없고 그냥 적당하게만 넘기면 되는 것 같은데. 이게 이제 두 번째잖아. 여기서 이제 내가 아무것도 못하고 이거 별만 채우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. 여기서도 내가 뭐 아무것도 못하고 넘어가면 여기서 또 달라지는 거라고. 아까랑 비슷한데? 이거? 아까랑 똑같잖아. 아닌가? 좀 뭔가 다른 것 같기도 하고. 네, 뭐 요 정도인 것 같아요. 예. 이건 왜? <laughs> 아, 이게 <laughs> 너무 웃긴다 이게. 네, 뭐 이렇게 모가도르 정도를 살펴봤는데, 예, 일단 모가도르 가격은, 예, 모가도르 가격이 이제 1180 다이아. 예, 1180 다이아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캐릭터 대사를 좀 볼까요? 캐릭터 대사?
指揮官が病。
캐릭터 대사 보면은 이게 8개에 9개, 10개, 11, 12, 13, 14개, 15개, 16개. 이러면 많죠, 꽤? 네, 보통 요즘 나오는 스킨들이 대략 한 12개 정도라고 가정을 하면은 16개면은 많은 거지. 라투디를 켰을 때는 라투디 대사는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. 예. 이러면은 뭐 괜찮은 것 같아. 예, 전체적으로.
はあ、はあ、これは触診。ううん、就寝だからセーフ。指揮官の匂い、本当に最高。
<laughs> 얘는 이게 컨셉을 왜 이렇게 얘 모함기하는 뭐야?
指揮官、怪我はないかモガドールに見せて。
出撃から戻ってきたばかりの指揮官の新鮮な汗の匂い。モガドール、気持ちよくて飛んじゃいそうだよ。
<laughs> 아, 진짜. 이게 뭐냐.
指揮官、定期診療の時間だよ。 <laughs> モガドールにじっくりたっぷり体を見させて。
진짜 여태 나온 것 중에서는 확실히 좀 있네요.
指揮官の体って熱いよね。 <laughs> モガドールも熱くて熱くて頭がクラクラしちゃってるよ。
<laughs>
今すぐ脱いじゃいたいよ。
이거는 이게 그니까 그 뭐지? 그니까 스킨도 스킨인데 <laughs> 성우가 연기를 잘했다 해야 되나 이걸?
お注射したいのに指揮官の服が邪魔。袖をめくればいいって？モガドール、腕に注射するって言った？言ってないよね。というわけで、上も下も <laughs> 指揮官、誰もいないから遠慮しなくていいよ。
근데 뭐 이게 그니까 잘 나왔네요. 이게 뭐 그니까 나오기는 잘 나온 것 같은데?
審判廷では癒しの秘跡ってものがあるんだよ。血を抜いたり、妙な軟膏を塗ったり、なんて。モガドールはもっと普通な方法で癒すから。
예, 나오기는 전체적으로 잘 나온 것 같아. 예. 그래서 뭐 대사도 꽤 막 대사도 충분히 많이 있고, 그다음에 뭐 모션이라든지 이런 것도 적당히 잘 있고.
指揮官が
그리고 뭐냐, 뭐 가격대 워낙 똑같으니까, 예. 뭐 이런 부분에서는 크게 막 모가도르가 뭐 나쁘고 뭐 할 건 없는 것 같은데, 예. 그렇고, 예, 이렇게 이제 모가도르를 살펴봤는데, 아, 가보 이게 뭐 이전 스킨에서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번에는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게 나왔다. 예. 이 정도면 괜찮게 나온 거죠. 예. 그래서 뭐 이 모가도르 이 스킨 같은 경우는
指揮官へのお手紙。珍しく服を着てるか ら、ポケットにしまってたのを忘れるところだった。
<laughs> 우편도 진짜, 예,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모가도르 스킨 같은 경우는 한국 서버가 대략 4월 이제 10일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이제 올 거니까, 예, 구매를 하고 싶다면은, 예, 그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모가도르 스킨 살펴봤어요.